야식 먹기 대 운동 안 함.
더 어려운데요.
<laughs> 운동 안 하고 야식 먹고 하시면 대부분 비만으로 병원을 찾게 되시죠. 저는 그래도 야식 먹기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쏠립니다.
저도 두 가지 중에 선택하라고 한다면 꼭 야식 먹기가 좀 더 나쁜 습관 같긴 합니다. 소화를 시키는데 많은 에너지가 드니까 수면장애, 그 다음에 비만을 일으키는 지방 축적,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역시 야식 먹기가 좀 더 나쁜 습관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저도 뭐 야식 먹기가 더 나쁘다라고 생각합니다. 운동 안 하는 거는 좋진 않지만 어쨌든 야식 먹는 게 건강에 큰 지장을 줄 수가 있어서 고민의 여지 없이 야식 먹기가 훨씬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게 앞에 해온 습관들의 약간 집약체 같지 않습니까? 야식 먹으니까 늦게 자고 여러 가지.
잠을 못 자니까 커피를 먹어야 되고
어, 어.
커피 먹고 또 핸드 잠 안 오니까 핸드폰 보고.
예, 약간 뭔가 좀 복합체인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결국 운동을 안 하게 되네요. 그래서.
네.
예, 야식 먹으면서 술도 보통. <laughs>
<laughs>